인공지능 중심도시 광주 비전 선포식이 29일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광주시는 2029년까지 글로벌 AI 도시로 도약하겠다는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세계적 수준의 인프라를 조성하고 AI 인재도 5천여 명 이상 양성해 지역의 새로운 먹거리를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광주시는 데이터 중심의 인공지능 클러스터 조성과 AI 비즈니스 플랫폼 구축, 인재 성장사다리 구축과 시민 중심 AI 도시 구현 등 전략으로 인공지능 4대 강국을 견인하는 AI 대표 도시로 거듭나겠다고 밝혔습니다.
새로운 신년을 여는 2020년, 금년은 우리 광주역사에 매우 뜻깊은 해로 기록될 것입니다. 특히 의향 광주를 넘어 인공지능 광주 시대를 여는 원년이 될 것입니다.
특히 이 자리에서는 AI 집적단지 구축의 컨트롤타워격인 인공지능 산업융합사업단 출범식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사업단장에는 임차식 전 소프트웨어 공제조합 부이사장이 임명됐고 2월 중 인력 채용과 사업 세부 실행계획을 수립해 나갈 예정입니다. 광주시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협업을 통해 지역경제를 활성화하는 새로운 성장 모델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세계적 수준의 컴퓨팅 자원을 제공하고 주력 산업과 연계한 인공지능 기술 개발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인공지능 1등 국가 대한민국 실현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이외에도 한국전력공사 등 기업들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광주시가 의향 광주를 넘어 AI 광주 시대를 만들겠다는 새로운 꿈을 꾸고 있습니다. AI타임스 유형동입니다.